안녕하세요. 설향난원입니다. 단엽중투 천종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예, 한촉의 신화고요. 신화 너무 잘생겼죠? 예, 천종 특유의 모습을 그대로 쏙 빼닮은, 예, 호랑이 새끼, 천종의 새끼. <laughs> 예, 잘생길 수밖에 없죠. 예, 길이를 한번 보실까요? 길이 모촉 기준으로 9.5cm에 폭은 0.8 정도 나오는, 신화 요것은 좀 더 크면 0.9나 1cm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정말 건강한 정확한 종자의 천종입니다. 뿌리를 보시면 조금 짧지만, 네, 신화 뿌리 네 가닥의 생장점이 모두 뽀송뽀송 토실토실 살아있는, 네, 뿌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모촉 또한 뿌리 세 가닥이 달려 있고요. 이 말인즉슨 뚜둥 맞아요. 금방 세력을 받아서 중상작으로 될 수 있는, 예, 농사짓기 딱 좋은 종자입니다. 가격요? 가격 궁금하시죠 여러분? 예, 가격 착한 가격 550만이면 됩니다. 괜찮죠? 괜찮죠? 예, <laughs> 평소 때 천종 요거 한번 키워보시고 싶었던 지기님들, 예, 요거 추천드려요. 농사용으로 정말 좋습니다. 천종이니까요.